Where'd you go? Where'd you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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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I don't know. Really don't know, no, no. I'm losing hope.
어제 재밌게 놀고 곱창 전골에 해장하러 왔습니다. 와, 지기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와, 지기네. 어, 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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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다. 뭘 왼쪽 위로 하는 거야? 뒤로 하는 게 낫지? 어, 보겠습니다. 곱창을 어, 간장 찍어서 술 다 깬다. 저기 곱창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저는 볶음밥을 제일 좋아합니다. 이 볶음밥 좋아하나? 아니 이런 거 전골 뒤에 막 국, 국 뒤에 나오는 볶음밥 있다 이거.
응. 어, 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해.
나도 튀김 정말 맛있었습니다. 한국에는 그냥 호주에 호주에는 이제 거의 이런 거 거의 없으니까 나는 이제 한국 오면은 되게 이런 음식만 생각나는 것 같아. 제가 이번에 어, 댓글에 구독자분이 힙색이라고 어 이제 왜 운동할 때 왜 맨날 힙색 끼시냐고 이렇게 물어봤는데 어, 특별한 이유 없고 제가 이, 이제 이어폰이 유선 이어폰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laughs> 호주머니가 없다 보니까 그 백 안에 핸드폰 넣고 이제 귀랑 연결시키고 그 이유지 뭐 딴지 이유가 없습니다.
술 많이 먹었어요?
저 이제 술 많이 먹었습니다.
준타자님?
네.
제가 궁금한 거 몇 개 질문해도 될까요?
예.
준타자님은 운동을 어, 한지 얼마나 됐어요? 그리고 운동을 열심히 하신 이유는 뭐예요?
저는 운동을 중학교 이 학년 때 어머니가 이제 거기서 운동을 헬스장을 오래 다녔었어요. 그래서 나는 나도 엄마 따라가고 싶다. 나도 헬스 갈래. 네, 남자는 운동해야지 이런 느낌이었어. 그냥 단지 남자는 운동해야 된다. 아, 여자도 운동해야 되지만은 그냥 뭐 몸을 다지고 싶었어. 그래서 이제 어, 어머니 따라 이제 헬스장 갔지.
준타자님?
네.
지금 한국에 와 계시잖아요. 네.
음.
한국에 와서 요즘 뭐 하세요?
저는 지금 학생 신분이니까 어, 온라인으로 어, 집에서 거의 집 방콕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온라인으로 지금 학교 수업 듣고 있고 유튜브 편집. 근데 지금 이, 노트북이 깨졌어요. 그래서 지금 영상이 늦어지고 있어요. 저는 진짜 집에 있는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집돌이입니다. 집돌이. 그래서 유튜브를 좋아하는 그런 거, 호주에 있을 때 유튜브가 제 친구였습니다. 집에 있는 거 되게 좋아하니까.
호주가 좋아요? 아니면 한국이 더 좋아요?
저요. 저는 한국 사람이라서 한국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서른 살까지 안에, 서른 살 안에는 되게 외국 돌아다니고 싶어요. 그러니까 서른 살까지는 호주에 살고 싶어요. 어. 둘 다 장단점 있는 것 같은데 만약에 둘 중에 어디 평생 살래 하면은 결론은 이제 한국인 것 같습니다.
그럼 그 구독자들 중에 스펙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혹시 스- 스펙을 좀 공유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스펙이 너무 안 좋은데 스펙은 없고 식스팩은 있습니다. 네. 형, 삐 처리해서요.
그리고 그리고 그 지금 구독자님들께서 어, 운동 영상을 어, 기다리시는, 요청해 주시는 분들도 또 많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앞으로 추후에 운동 영상을 또 전문적으로 찍어볼 생각이 있으신지.
아직 운동 영상, 제가 헬스장에서 운동하는 영상들은 뭐 올릴, 생, 올릴 생각은 계속 있고, 막 아예 운동 유튜버가 되어야겠다 이런 거는 워낙 전문가들이 많아가지고 아직 저도 배워야 되는 입장이고, 아직 운동 유튜버는 생각 없고 그냥 제, 좀 제멋대로 유튜버인 것 같습니다. 브이로그하고 운동했다가 뭐 운동하다가 갑자기 꿀팁이 생기면 나도 공유하고 싶고 한데 되게 전문가가 되게 많으시니까 뭐 거기서 뭐 아직 그냥 제 멋대로 하고 싶은.
지금 사투리를 되게 구수하게 잘 쓰시는데, 어, 사투리를 모르는 분들은 되게 사투리 되게 매력적으로 이제 느끼실 수도 있잖아요.
네. 사투리. <laughs>
본인은 사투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그 사, 네.
나는 사투리 생각하면 여섯 시 내 고향 생각나는데, 여섯 시 내 고향 보면은 사투리가 멋있을 거예요. <laughs> 여섯 시 내 고향, 여섯 시 내 고향을 보세요. 그러면 이제 사투리가 안 멋있습니다. 근데 뭐 서울말보다는 사투리 쓰는 게 나은 것 같다. 서울말 쓸 줄 모르니까.
음, 본인이 추구하는 스타일은 뭐고, 어,
사, 사, 사타일 말씀이십니까?
어, 네. 음, 자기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는지.
자기의 매력이요. 어, 부끄럽네요. 없어요.
I'm stuck on you. Been waiting.
Endless nights, you get a call, hung up on you. I wanna do you ever think of me too? I'm stuck on you. In rain endless nights, you get a call, hung up on you.
할리스 커피.
I wanna do you
달맞이 고개 할리스 커피 카페 왔는데 지금 야외도 있어요. 아, 근데 여기 대박이네. 사장님, 순대 한 개랑 돼지 한 개 주세요. 부산에서는 이렇게 소면이 나와요. 그래서 이거를 싹 담가갖고 풀어서 새우젓도 넣어야지, 새우젓. 그리고 이제 샤브샤브처럼 해갖고 김치 해갖고 쌈장 해갖고, 저 쌈장을 좋아하거든요. 음. 음, 음, 야미 야미 야미. 와, 죽인다. 어? 나는 밥 안 말아먹는다. 반은 말아먹고 반은 이래, 이래 따로따로 먹는다. 너 들어무야 맛있거든. 들어무야 맛있거든. 아? 그래갖고 쌈장 좀 올리고. 잘, 그렇지, 그렇지.
젓가락 찍어 먹.